여기 먼저 찍어. 사파라는 지역에 사파 보이잖아.
네.
사파.
오케이, 오케이.
저쪽으로.
아니, 선생님이 설명하세요.
여기는 베트남 북부에 있는 사파 전문 음식점.
가면서.
근데 저기서 밑에 보이는 것은 안개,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안개를 연출한 겁니다. 자, 들어가면은 더 멋있어요.
와우. 오, 오, 영화 찍는 장소 같네요.
서야! 이렇게. 그러니까 그 고산지 3000m 이상 된 그 산지대에 있는 안개를 연출한 거예요.
와, 멋지네요. 신경 많이 썼네. 네?
그 말하면 사파 토속 음식점.
아, 사파 토속 음식점이랍니다. 여기 정원 무슨, 그죠? 정원을 흉내냈네요. 정원을 흉내냈어요.
이건 안개.
안개를.
네.
우와, 빅 사이즈.
사파 고산지대에 가면은 이런 이 메기, 대형 모기, 대형 메기.
물고기 이름이 뭘까요? 메기. 대형 메기. 와, 크다. 쟤 죽었나?
여기는 까댕이라고 하는데,
와우. 아이고, 이거 뭘까요, 이거? <laughs> 천정이, 예, 남다릅니다. 천정이 아주 이쁘게 돼 있네요.
토종꿀.
아, 이거 토종꿀이랍니다. 토종꿀. 예, 토종꿀. 아, 그럼 이거 판매하는 건가요? 판답니다. 이거 진짜 손님이 앉아서도 먹는 건가?
여기 앉아서 먹던
에, 어디로 갔지? 자, 아이고, 일로 가라고 안내를 하는 것 같아요. 올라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주방이요.
이쪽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1, 2. 야, 여기 인테리어 신경 많이 썼습니다. 아, 여기 화장실이고요. 어우, 이거 몇 개 층이야?
응? 몇 개 층이야? 위치 어디로 잡았지?
저 올라가서 3층 올라갔어.
3층으로 올라갔답니다.
토종 술.
아, 꿀을 항아리에다 저렇게.
여기 45도 이상 된 술이에요.
예. 음식점.
메기 같은 거 뭐.
아, 참 멋지네요. 이렇게 해서 3층으로 올라가면 되겠네. 예? 여기가 2층이고요. 이제 3층도 있답니다. 3층. 3층으로 올라가시겠습니다. 3층에 올라가시면은 자리들을 어디다가, 야, 상당히 분위기가 있습니다. 규모도 있고.
그 지역에서 감이 나.
오, 야, 야, 여기 신경 많이 썼네요. 이렇게 쫄쫄쫄쫄.
산에서 흐르는 물.
예, 계곡까지 만들어 놓고. 아, 명소 같습니다. 명소. 명소. 자, 위에서 한번 내려다 보겠습니다.
여기 올라오는 바로.
오. 자, 음식물 엘리베이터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로 음식이. 오. 예. 아주 꽃장식이랑, 예, 바닥 타일이랑 그림도 벽화를 엄청 잘 그린 것 같습니다. 벽화.
아, 자리.
여기 약속 있어요.
아, 예약이 잡혔어요. 어허, 딴 데 보다가. 예. 딴 데 보다 one, two, step, step. One step, two step. One step, two step. One step, two step.
Đâu đâu rồi đây em ơi. Ăn lẩu gì đây? Hả? Ăn lẩu riêu cua hả? Lẩu riêu cua em ơi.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상 1층서부터 3층까지 한번 둘러봤는데 내부 인테리어가 너무 훌륭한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메뉴 뭐 과일도 얹어놓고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메뉴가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요. 아마 사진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토속 음식점 쪼잉스파가 알려드렸습니다.